안녕하십니까 진영TV입니다. 오늘 숙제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거
애영집입니다. 나 종이조끼 자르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포토예요. 포토예요.
아 정리 네, 그냥 무시하고요.
네, 포토 같아요.
제가 배운 거 있는 거 한자랑 막 이런 거 같은 거요.
똑같이 따라 쓰기.
네, 똑같이 따라 쓰고 있는데요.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데요.
수도쿠도 조금 하고 있답니다.
똑같이도 저거 하주 있습니다.
그래요? 수학도 조금 하고 있답니다.
왜요? 추웠다 하는 아니죠.
네, 그럼 시작합시다.
그렇게 시작합시다.
따라하지 마요, 정리요.
아, 따라와 좋네요.
진짜 따라하지 말아요.
진짜 따라지 뭐요. 아, 왜 또 안 돼? 이렇게 저건데 왜 또.
처리를
아, 안 돼!
네, 잘 자, 네, 잘 자보고 있는데 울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 사건입니다.
잘 자.
아, 안 돼. 아, 웃지 마!
울려?
안 돼. 아, 받았어.
네, 이제 끊으시죠. 네, 울을 때는 하면 안 됩니다. 끊어요.
아, 아, 나도 아니야, 이게.
안녕.